188에 유침 넣겠습니다. 혹시 간다면 여기다 넣어야겠다. 귀찮다. 좋아요, 좋아요. 편하게, 편하게, 편하게 가겠습니다. 편하게. 스택이 없잖아. 뭘 편하게 가, 이 미친. 아유, 진짜. 아니, <laughs> 넣을 게 없네. 그러고 보니 광 스택 만들어야 돼요. <laughs> 아, 나 진짜. 뭔가 부끄러워. 뭐 하는 거야, 이게. 아, 진짜. 아, 한 개밖에 없어, 응축도. 아이고, 나 진짜 돈 없어가지고 강화 못 하겠는데, 이거? 좀만 사야겠다. 한 30개만? 아, 이게 말이 되나? 큰 거 오냐고요? 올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고, 그쵸? 이럴 때 좀 아낄 때가 아니다. 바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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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쓰자. 바로바로 높은 거 그냥 쓰죠. 됐어. 바로 광 71. 난 진심이니까. 응수하잖아. 이거 봐. 응수하잖아요. 봐봐. 너무 보고 있구나. 내 마음 보고 있구나. 아이, 젠장할. 28.12%가 붙네. 아니, 2연속 망했다. 침식 망했다. <laughs> 아이씨. 안돼. 한 번 더면, 아니, 이거 그만둬야 되는 거 아니에요? 진짜 그만둬야 되는 거 아니야 이거? 3연속은 에바지. 28%가. 아니, 4연속? 28%가? 유침 4개 붙었다고 방금? 5연속? 유침 5개가 붙었다고? <laughs> 아니, 야, 이거 뭐 강화하라니까 이딴 걸 강화하고 있네. 이 미친. 설마 6연속? 아니, 에? 뭐야? 7연속? 잠깐만요, 이게 뭐야? 7연속? 아니, 야, 어디까지 가는지 보자 이거. 아, 7연속이네. 아, 강화 다 했는데요? 방종하죠 여러분들. 끝났다, 끝났다. 강화 다 했다. 야, 이거 그 확률 분포로 따지면은 동고불 한 2개 붙은 거 아니에요? 이 정도면은? 진짜로? 아니 말이 안 되잖아. 괜찮아, 침식 붙이면 돼. 45%. 아까 28% 개지랄 떨었잖아? 붙을 거잖아. 어?
진짜? 스트레이트? 아니, 스트레이트? 아, 잠깐만. 아, 또 왜 그래? 아, 진짜. 아니, 나 유침식 원트를 몇 번이나 하는 거야, 지금? 아니, 여러분, 이거 유침식 원트 지금 한 8번 연속 아니에요, 지금? 나 이거 8연속 유침식인 것 같은데? 바로 동 들어가 버리기. 바로 들어가자. 바로 동 들어가 버리기. 아, 왜 크론스 왜 부족해? 안 넣어, 새끼야. 난 깡티야, 이씨. 어딜 감히, 이씨. 이게 나야. 또 따. 와, 지렸다. 진짜 개지렸다. 장관구유동 원트. <laughs> 개지렸다. 와, 진짜. 와, 와, 진짜 개지렸다. 와, 진짜. 와, 난 진짜 신이다. 진짜 큰일 났다, 이거. 진짜 개지렸다. 와, 와, 진짜. 와, 이건 진짜. 와, 이건 그냥 감당이 안 되는데? 이 정도면은? 야, 진짜. 와, 와. 누구야? 별무에서 침식 파밍하려고 온 거죠? 라고 물어보신 분 누구예요? 맞습니다. 그게 나야. 두비두바 두비두바. 에이, 무슨 소리입니까? 운 다 빨았으면 바로 다 팔아야지 그냥. 고 하나 더? <laughs> 언팔합니다. 수고하세요. 안돼 안돼. 와, 지렸다 진짜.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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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. 버그 악용. 손바닥 어떻게 하려고 이러십니까? <laughs> 와. 오케이. Good. 와. 와. 스택은 246이었네요. 246이었습니다. 246. 그러니까 지금 보면은 1, 2, 3, 10, 11, 12, 13, 14트네요. 동학세 14트에 붙였네요. 상당하거든요, 지금. 안 되겠습니다, 선생님. 왜요, 왜요? 246 성공이네.